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매일 묵상. 걱정 말아요 365일. 네, 안녕하세요. 요한 레오나르디 신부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또 주일 하루는 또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또 특별히 사제에 관해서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글을 신부님께서 쓰셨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이야기보다는 이 책을, 묵상글을 또 읽어드리고 바로 저녁기도 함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 하건 35장 2절. 요시야는 사제들에게 임무를 맡기고 주님의 집에서 맡은 일을 잘하라고 격려하였다. 역대기 하건은 요시야 임금의 사제 조직 재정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성경 저자는 성전과 사제들에 대해 큰 관심을 보입니다. 또 성직자들의 성화에 관심을 기울이면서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평신도들이 희생제물을 잘 바쳐 성화에 이르게 하는데도 마음을 씁니다. 사제들은 성전 예배를 통해 흩어져 사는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한데 모아야 했기에, 또 이 예배에는 이방인들도 참여할 수 있었기에 사제들의 역할은 섬세해야 했습니다. 오늘날 카톨릭 교회 성직자들의 역할도 그에 못지않은 섬세함이 요구됩니다. 그들은 짐승을 바치는 대신 유일하고도 결정적인 방법으로 하느님 아버지께 자신을 바치신 대사제 그리스도와 친밀하게 일치되어 살아가도록 불렸습니다. 가톨릭 사제들에게 사회 봉사 보조자 역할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보다는 미사 성제를 잘 바치도록 격려해 주십시오. 미사 성제에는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시는 그리스도께서 현존하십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더 잘 알고 그분의 사랑을 체험하도록 목자로서 이끌어 주기를 성직자들에게 요청하십시오. 또한 기도하고 묵상하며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그들의 삶이 복음과 일치하기를 요청하십시오. 그러나 우리도 모두 복음과 일치된 삶을 살도록 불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묵상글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사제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또 저녁 기도 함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순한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미 저물었나이다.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주님을 흠숭하며 지금 이 순간까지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우리 8월 29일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편안한 밤 보내시면서 한 주간 또 새롭게 잘 시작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